겨울에 먹으면 또 겨, 그 추울 때 먹는 맛이 있어, 그지?
응.
응. 근데 추워. 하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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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떤 애면
미나 먹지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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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나 먹을 거야?
응. 추울 때 아이스크림 먹으면 감기 걸리지.
진짜?
뭐라고?
추울 때 아이스크림 먹으면 감기 걸리지.
엄마 봐봐 보스틴.
그치? 조금씩은 괜찮아.
엄마 이거 봐봐 보스틴.
고스틴이야, 그게?
어.
와, 포스팅이야.
와, 와!
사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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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발.
이거 더 넣자. 여기 많이 많이 넣어야 돼.
아, 아니야, 넘쳐, 넘쳐, 넘쳐. 그거는 따로 먹고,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
이건 그럼 여름.
그건 아이스크림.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우와 진짜.
음.
음.
먹어봐야지. 야.
나도.
나도.
오우.
나도.
미나 좀 줘라, 나도.
자, 여기.
미나 먹지 마.
먹을 거예요. 그래.
응, 응.
맛있어, 미나?
응. 어?
오. 떡이 목에 걸렸었어?
아니?
어. 천, 어, 그럼 다행이고.
가루가 목에 걸렸다.
천천히 조심해서 먹어.
아니, 이거에 그 떡이 있다고.
어.
어.
애기들 떡 같은 거 목에 걸리면 기도 막혀서 죽어.
대신.
오.
아니, 추운데 갑자기 웬 빙수를. <laughs>
그러게.
미나 맛있어요?
음.
역시 없어.
이거 맛있어.
제 목에 걸렸대, 지금. 주연 조금씩 줘야 돼, 쟤.
가루.
맛있겠네.
맛있다면은 먹기 전에.
맛있다.
음.
음, 맛있죠? 미나 이거 들고 먹어, 이렇게.
엄마 이거 <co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엄마 왜 중간에 끼고 하는 줄 알아?
왜?
기침이 나와서.
아, 콩가루 조심해서 먹어.
음, 맛.
아!
역시 설빙은 맛있어.
깨물었어. 여기 깨물었어, 여기.
진짜,
사- 역시 설빙은 맛있어.
진짜?
음.
알았어, 많이 먹어. 여기 왜 아이스크림이 없어?
기다려봐. 이거 밑에다가 넣자.
그래, 섞어, 그럼 아이스크림을 거기다가 이제 좀 먹었으니까.
이 밑에다가 넣어버려, 이걸.
응.
밑에다가.
맞아, 아이스크림도 섞여야 맛있어.
아, 샤바스.
어. 이제 먹어. 잠깐만. 이제 좀 섞어. 아이스크림 꽉꽉 눌- 기다려.
어?
아이스크림을 눌러서 밑으로 들어가게 해.
오.
미나야, 엄마 한 입 줘봐.
밑에 너무 얼음이야.
응, 엄마.
엄마 조금 조금 그렇게 많이 말고.
엄마 외계인은 배꼽이 없어?
엄마.
왜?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주아가.
고마워.
아, 주아 지금
한 번 더 줘봐.
근데 너 이거 언제 먹어?
몰라, 엄마도 외계인 만난 적이 없어서 몰라.
지금 꺼내놨으면서.
외계인은 근데 상상 속에 있는 거 아니야?
미나 먹어요?
엄마 안 줘?
엄마 외계인은 상상 속에 있는 거 아니야?
엄마.
글쎄.
엄마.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 뭐.
엄마.
그냥 사람들이 지어낸 것 같은데.
아,
아. 아.
고마워.
음.
겨울에 먹으면 또 겨, 그 추울 때 먹는 맛이 있어. 그지?
응.
응. 근데 추워. 없어, 외계인.
먹어, 먹어.
추운데 맛있지?
응.
음, 괜찮아. 그럼 먹어.
그럼 더 맛있어.
음.
응.
우유 가져와봐, 다하야.
물 여기 있는데.
없어.
그거 연유고 우유 가져와, 다하야.
랄라 연유도 한 번 더 볼까?
너무 많이 부으면 맛이 없으니까 좀만 부어.
무지개 내가 하나 잘랐는데.
다 먹었어, 아침에. 하루에 이거 한, 한 통씩 먹어.
엄마 이거 연유 하나 더 볼까? 그래.
있으면 부어.
없어.
있어 여기.
음, 조금만 자기야, 조금만.
응.
섞어봐.
랄라, 어이!
그러다도 부어.
천천히.
살살.
이 조금이라도 붙자.
음.
연유 두 개 넣는데?
먹어, 먹어.
우유 넣으니까 더 맛있지?
응.
응. 따. 음, 맛있다. 됐다.
미나 뚜껑 열어줘?
없어.
응.
거기다 지아 부어보고 싶대.
음.
응. 어.
옳지, 잘했어요. 내려놔, 이제 미나 먹어. 과자도 설빙에서 사온 거야?
아니야.
응, 아니지?
나도. 나 먹을 거야?
그냥 먹어도 돼, 괜찮아.
와, 와, 우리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거.
세 개 다 같이 먹는 거야.
와!
알아.
형아 먼저 줘, 형아.
어디?
형아 먼저 줘. 이 녀석!
에이, 모르겠다.
네가 먼저 먹어, 형아 먼저 주라니까. 형아 하나씩 주고.
음.
형아 하나씩 줘. 큰 형아.
뭐야.
또 작은 형아. 어, 이거 아이스크림 찍어 먹으려고?
짱룡아도 하나 줘.
응.
아빠. 응?
야, نخرج 미나, 미나.
과자잖아. 엄마.
먹었어, 엄마, 거기.
응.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어.
저녁 먹어야 되는데.
엄마 이건 과자잖아, 그냥.
그러니까 과자는 내일 먹을 거야.
다 먹었잖아.
겨울에 먹는 빙수는
너무 맛있다.
미나는?
낭낭.